화성의 비봉지구 아파트 1블록에 있는 금성백조 예미지 2차 지금 현재 선착순 공급 중입니다. 75타입을 보고 계시고요. 보시면서 단지에 대한 설명도 간략히 드리겠습니다. 화성시 비봉 택지개발지구 B1블록에 들어서고요. 지하 1층, 지상 25층 5개 동입니다. 총 530세대 규모고요. 건폐율이 12.48%밖에 되지 않아서요. 동간격이 아주 우수합니다. 주차 대수는 696대고요. 세대당 1.3대입니다. 인기가 많습니다. 좀 더 일찍 오시는 게 좋고요. 특히 75타입은 거의 84타입 수준의 아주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짜임새 있게 잘 갖춰져 있고요. 모델하우스 오셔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는 것이 좋으시기 때문에요. 모델하우스는 미리 방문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됩니다. 지금 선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요. 위에 대표번호 보이시죠? 1551-2511로 연락 주시면 원하시는 시간대 방문 예약 잡아드립니다. 그리고 전문 상담사와 간단하게 상담도 가능하십니다. 전세대 남향 위주 배치고요. 네, 그리고 각 타입별 평면도를 보시면 선호도가 높은 그런 포베이 판상형인데 모델하우스 오시면 좀 더 자세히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꼭 방문 예약하고 오시고요. 전문 상담사분께서 최선을 다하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